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를 지켜보고 계신 언론인 여러분, 저는 오늘 청년의 이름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각자의 자리에서 묵묵히 살아가는 많은 이들을 대신하고 대한민국이 진심으로 더 잘 되기를 바라는 한 사람의 마음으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정부는 올해 총 5조 원이 넘는 재정을 구조조정하며 모든 국민에게 1인당 25만 원의 소비 쿠폰을 지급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민생 회복을 위한 대책이라 했지만 실제 재원은 대부분 국채 발행, 즉 빚으로 충당되고 있습니다. 2025년 대한민국 국가 채무는 사상 처음으로 1,300조 원을 돌파하게 됩니다. 그 빚은 누구의 몫입니까? 바로 저희 청년 세대, 그리고 아직 태어나지도 않는 미래 세대의 몫입니다. 이는 현금 살포를 위해 미래 세대의 지갑을 담보로 잡은 것입니다. 지금의 25만 원은 미래 세대가 이자까지 더해 갚아야 할 빚이며, 이는 미래의 기회, 복지, 일자리, 교육을 현재의 소비로 바꿔치기한 정책적 이기주의입니다. 무엇보다 문제는 이 쿠폰을 만들기 위해 정부가 청년 일자리 예산을 삭감했다는 사실입니다. 국가장학금, 주거복지, 아동지원 예산까지 줄였습니다. 쿠폰이라는 현금 뿌리기 정책에 청년의 미래까지 담보로 잡은 것입니다. 저는 오늘의 편의가 아닌 내일의 기회를 지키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정부가 지금 내놓는 대책은 단기적인 소비를 위한 지원일 뿐 장기적인 국가의 방향성과 세대 간의 형평성에는 깊은 의문을 남깁니다. 현 정부는 저희 청년에게 고맙지 않느냐, 나라가 너희를 위해 돈을 쓰고 있다 말할 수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저희는 묻고 싶습니다. 그 돈은 누가 갚습니까? 왜 청년을 위한 예산을 줄입니까? 20대와 30대의 삶은 언제나 정책의 뒷전입니까? 미래를 책임져야 할 청년에게 현재의 인기 정책이라는 이유로 빚만 남기는 정치는 결코 책임 있는 정부의 모습이 아닙니다. 저는 정부에게 요구합니다. 지금 인기 있는 정책이 아니라 10년 뒤에도 국민이 감사할 정책을 선택해 주십시오. 돈은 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디에 어떻게 쓰느냐가 국가의 품격이고 정치의 책임입니다. 청년들은 단지 지금 현실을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이 나라가 진심으로 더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 마음이 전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